안녕하세요, 쩡형입니다. <laughs> 어, 영상에도 살이 좀 찐 것처럼 보이는데 제가 사실은 휴가인 사 일 동안 치팅데이를 하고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음, 맛있는 걸 왕창 먹고 하다 보니까 다음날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일주일 통으로 신나게 먹어보자 이렇게 해서 엄청 먹었더니 제가 다이어트 시작하기 전에 몸무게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일단 먹은 거에 대해서는 후회를 하진 않아요. 놀러 갔으니까 맛있는 것도 먹고 해야 그게 휴가 아닌가요? 음, 그래서 왕창 마구마구 많이 먹었더니 하, 몸무게가 원상복귀. 그래서 제가 휴가가 끝나고 다시 돌아오는 한 주 시작, 이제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하기 직전에 디톡스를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어, 그 디톡스를 월화 이틀 동안 진행을 했는데 그 진행한 결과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디톡스는 요거 보이시나요? 요 헐리우드 사십팔 시간 이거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저는 여태껏 몰랐어요. 이 제품으로 이틀 동안 이것만 마시고 다이어트를 해봤어요. 음, 할 짓이 못 됩니다, 여러분. <laughs> 배가 너무 고파요. 음, 일단은 그래도 다이어트를 해야 되니까 참고 진행을 했고요. 이틀 동안 진행한 다이어트 결과 영상을 우선 먼저 보실까요?
결과 보셨나요? 저는 헐리우드 사십팔 시간으로 총 이 점 일 킬로그램를 뺐습니다. 하루에 일 킬로그램씩. 어, 다른 유튜버분들 영상을 제가 찾아봤었는데요. 평균 삼 킬로그램 이상씩은 빠지던데 저는 총 이 킬로그램밖에 안 빠졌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 엄청 고민을 해봤는데 아마 딱 생리 직전, 생리 주기랑 좀 겹친 것 같아요. 생리하기 직전이라서 음, 변비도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몸이 부어있는 느낌이 조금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덜 빠진 느낌이랄까? 음, 그래도 이 킬로그램 뺐으니까 현재 만족, 만족 중입니다. 남은 수목금 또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그리고 또 한 주 동안 먹은 다이어트 식단 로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다이어트 우리 날씬해져요. 그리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